예, 천승교회 평화누리에 참석하신 우리 식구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양옆으로 서로 인사 한번 하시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천일국 소식 먼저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새로 나온 소식 중심으로 이렇게 안내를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천원궁 천승교회 다음 주 예배 안내입니다. 어, 대예배 평화누리는 열 시에 삼 층 대성전에서 온라인과 대면 예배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성화 어린이 예배, 유년부 성화학생, 청년대학부 예배도 이렇게 아래와 같이 진행이 되니까 참고하셔서 빠짐없이 참석하실 수 있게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신경인국 일본 선교사 리더 육십 개월 노정 출발식 안내입니다. 유월 십육일 목요일 열 시 삼십 분 천원궁 천승교회 이 층 강당에서 진행이 됩니다. 대상은 각 교회 일본 선교사 리더입니다. 어, 치유 찬양과 주인태 회장님 말씀, 대교급을 결의 표명 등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일본 선교사 육십 개월 출발을 위한 온라인 교육이 유월 십팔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 삼십 분까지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 대상은 신경인국 소속 일본 선교사 전체가 되겠습니다. 치유 찬양 회장님 말씀과 함께 요코이 부국장 기념 강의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와이에스피 피스 디자이너 나라사랑 봉사활동 안내입니다. 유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국립현충원 현충문 앞에서 집결해가지고 현충원 참배와 묘비 정돈을 통해서 호국 영령들을 중심한 봉사활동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사일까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천원궁 천승교회 용평성지 야외 예배 안내입니다. 우리가 이제 새롭게 출발을 하면서 전 식구가 함께 우리 야외, 특별히 우리 참어머니께서 축복해주고 계시는 우리 용평 리조트에 칠월 삼일 날 다 같이 버스를 대절해서 참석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확정되는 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천승교회 육천가정 지회 임시 모임 안내입니다. 유월 십구일 일요일 예배 후에 천승교회 지하 식당에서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세 번째입니다. 선문대학교 전국 다문화 진로 진학 캠프 안내입니다.
내용은 일대일 진학 컨설팅과 전공 체험, 학부모 간담회, 학과 소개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칠월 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선문대학교에서 진행이 되면서 유월 십칠일까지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천일국 국립대학 우리 선문대학교가 적극적으로 많은 식구들에게 그 자녀들에게 문호를 개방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참여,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네 번째입니다. 재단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유지재단 채용 안내입니다. 유월 삼십일까지이고요. 근무지는 가평하고, 어, 마포 도화동입니다. 어, 대상은 개발 팀원이 되겠습니다. 토목, 건축, 도시계획 전공자로서 십 년 이상의 경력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입사 지원서, 자기소개서 등을 제출 서류로 준비하셔서 아래 총무팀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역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 후에 이 구역 식구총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삼 구역이 식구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 약간 이렇게 폼이 이렇게 용어가 우리 천원궁 천승교회가 되면서 용어가 이렇게 조금씩 변경됐습니다. 어, 이제는 천승교회로서 천원궁, 우리 참부모님께서 직접 주관하시는 천원궁과 하나 되어 우리가 드리는 예배의 심정으로 우리 식구님들 좀 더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